네, 안녕하십니까. 일반인입니다. 오늘의 하슬 개방송은 없습니다. 일퀘가 두 개뿐인데 이거는 어제 히오스처럼 일퀘를 늦게 받은 게 아니고요. 이거는 정정당당하게 일퀘 두 개 깬 거예요. 어제 주술사로 막 구르면서 막 떼굴떼굴 구르면서 주술사로 막 명치 터지고 막 그래가면서 힘들게 깬 거라 이거는 뭐 아쉽고 그럴 건 없네요. 와, 진짜 어제 주술사로 진짜 사제를 너무 많이 만나갖고 진짜 저기 뭐야 멘탈이 다 박살나갖고 뭐 아무튼 뭐 좋은 날도 있고 안 좋은 날도 있겠죠. 뭐 원래 주술사가 제가 주력이 아니라서 물론 뭐 주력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뭐 딱히 할 말은 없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일퀘 없고요. 내일 일퀘 3개 다 차면 그때 다시 하도록 하죠. 오늘의 하스 여기까지.